안녕하세요. 오 분 레슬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국내 프로레슬링 팬들에게 가장 익숙한 시절이라고 볼 수 있는 파워 이즈 백 시절의 WWE. 이 시기는 언더테이커, 디엑스와 같은 베테랑 선수들이 현역으로 활동하면서 중심을 잡아주고 있었으며 존 시나, 바티스타, 랜디 오턴 등의 선수들이 대활약하던 시절인데요. 그중 빼놓을 수 없는 선수 중 한 명이 바로 제프하디입니다. 제프하디는 별다른 푸시나 이력 없이 팬들의 사랑과 본인의 기량만으로 jobber로 시작해서 middle carder로 거치고 후에 main eventer로 등극한 대표적인 성장형 레슬러인데요. 제프하디는 이천 년대 후반 더블유더블유이에서 존 시나에 대적할 만한 상품성과 인기를 갖춘 선수로서 특유의 퇴폐미에서 나오는 강력한 카리스마와 몸을 사리지 않는 스턴트를 통해 라이트 팬과 매니아 팬들 모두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던 선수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팬들의 사랑과 본인의 스타성에도 불구하고 너무도 막장인 사생활로 인하여 많은 사고를 저지르면서 커리어 최고점의 시절마다 스스로 자멸하며 팬들에게 많은 실망감을 주고 비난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악마의 재능이라고 불리는 제프하디, 그가 멘탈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레슬러로 불리게 된 이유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도 잦은 음주운전입니다. 제프하디는 커리어 내내 잊힐만 하면 음주운전 범죄를 일으키며 많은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고 본인에게 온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낮술을 한 상태에서 음주운전 단속에 걸리면서 더블유더블유이와 티엔에이 시절에 이어 마침내 에이이더블유까지 북미 메이저 단체 세 군데에서 모두 음주운전 범죄를 일으킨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유일무이한 레슬러가 되고 맙니다. 결국 동생의 시즌 N번째 병크로 인해 매트하디는 엄하게 애담 페이지에게 패배하게 되고 제프하디는 에이이더블유에서 무급징계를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약물 복용입니다. 제프하디의 대표적인 별명이 일명 약제비일 정도로 제프하디는 선수 커리어 내내 음주와 더불어 약물로 문제를 자주 일으켰었는데요. 더블유더블유이에서는 금지약물로 인한 방출과 푸시 철회를 여러 번 당하며 본인 스스로 커리어에 제약을 걸었으며 티엔에이에서는 약물 복용으로 인해 프로레슬링 역사에 남게 될 역대급 사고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 사건이 바로 그 유명한 이천십일 빅토리 로드 메인 이벤트입니다. 당시 티엔에이의 레전드이자 수호신이었던 스팅과 티엔에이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발돋움하려 하는 제프하디의 대결이었기에 많은 프로레슬링 팬들은 이 경기에 큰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경기 당일 제프하디는 경기 직전 백스테이지에서 약에 취해 경기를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태였지만 티엔에이 스토리상 굉장히 중요한 pay-per-view main event였으며 워낙 큰 경기였기 때문에 결국 경기를 강행하기 위해 뒤늦게 비틀거리며 모습을 드러냈지만 경기는커녕 약에 취해 제대로 서있기도 힘들었던 제프하디는 굉장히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결국 에릭 비숍이 달려나와 빠르게 경기를 끝내려는 계획을 스팅과 제프하디에게 전달했고 경기 시작과 동시에 스팅에게 허무하게 패배하며 이 중요했던 pay-per-view의 main event가 최악의 결말로 마무리되자 전세계 레슬링 팬들에게 맹비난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티엔에이의 고참이자 전신 그 자체였던 에이제이 스타일스와 더블유더블유이의 레전드이자 티엔에이의 레전드이기도 한 커트 앵글에게 엄청난 비난을 당하는 수난을 겪게 되고 제프하디의 티엔에이에서의 푸시 계획 역시 철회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레슬러로서 너무도 불성실한 태도입니다. 제프하디는 데뷔 초창기부터 쇼에 지각하거나 하우스쇼에 무단 불참하는 등 불성실한 모습을 보여왔는데요. 앞서 나열한 음주, 약물 문제와 마찬가지로 선수 커리어 내내 이러한 불성실한 태도로 인하여 더블유더블유이와 티엔에이 두 단체에서 여러 차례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아마도 제프하디의 마지막 WWE 활동이 될 확률이 높은 이천이십일 년 제프하디는 No More Words 테마곡으로 돌아오며 서바이벌 시리즈에서 팀 스맥다운의 멤버로서 최후의 일 인까지 생존, 드류 맥킨타이어와 함께 스맥다운의 탑 선역으로 부활하며 로만 레인즈의 유력한 도전 후보로까지 위상을 회복하게 되고 더블유더블유이에서 정말 마지막 불꽃을 태울 기회를 부여받았으나 하우스쇼에서 느닷없이 경기 도중 집으로 퇴근해버리는 이해할 수 없는 기행을 또 한 번 일으키게 되고 다음 일정 하우스쇼까지 펑크를 내어 고참 레이 미스테리오가 대신 출전을 하게 되는 사고를 치게 되는데요. 결국 이렇게 제프하디의 더블유더블유이에서의 커리어는 사실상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제프하디의 너무도 막장이었던 순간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제프하디가 성실했다면, 성실까진 아니어도 이 정도로 막장만 아니었어도 프로레슬링계의 역사와 판도가 뒤바뀌었을 수도 있다고 평가받는 말 그대로 악마의 재능 그 자체인 제프하디였기 때문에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는 에이이더블유에 복귀하여 정말 마지막인 듯한 말년을 보내는 중인데요. 복귀 경기에서 아찔한 순간을 만들었지만 더 이상의 별다른 사고 없이 은퇴하는 순간까지 무탈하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제프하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